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이제 전환사채죠. CB, CB 발행 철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관해서 약간 알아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종목은 낯이 익으실 겁니다. 한류AI센터. 최근에 한류타임즈랑 같이 언급도 몇 번 드렸는데 그 종목이 어, 어저께 기준으로 칠월 일일이죠. 십구 년도 칠월 일일 기준으로 어, 유상증자, 아, 전환사채 발행이 철회가 되는 공시가 있었습니다. 보시면은 공시가 칠월 일일자로 두 개가 떠 있고요. 어, 정정, 정정 공시는 보통 납입일 정정이라든지 뭐 이런 거 나타내는 거고, 근데 위에 제목이 나와 있네요. CB 팔 회차 발행 결정 철회, 어, 발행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. 보시면은 발행 대상자의 납입금 전액 미납에 따른 사채권 발행 결정 철회, 돈을 안 냈다는 거고요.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육일 날 처음에 발행한다고, 어, 공시하고 나서 칠월 일일 거의 뭐 반년 조금 넘어서 발행이 안 되는 거고, 원래 나바스피델리스 삼 호 투자조합 진아인베스트, 진아인 인베스트먼트 투자 주식회사, 여기서 납입자들이 이제 미납으로 인해 가지고 발행이 이제 안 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내용도 다 같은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이백억 정도를 원래 발행 예정이었는데, 어, 돈을 넣지 않아 가지고 다 발행이 취소됐다, 불발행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간단합니다. 악재겠죠. 뭐 굳이 생각 안 해봐도 뭐 안에 위에 공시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달에 처음에 공시하고 수차례 납입 연기, 계속 넣는다 넣는다 하다가 연기를 시켜줬는데도 결국에는 돈을 못 구해서 돈이 안 들어왔다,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바스피델리스 삼 호, 그 다음 진아인 인베스트먼트 주식회사, 여기서 납입 불가 통보를 받았고, 연혁 살펴보시면은, 어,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육일 뒤에 정정공시가 다섯 번 있었어요. 무려 다섯 번 미뤄졌고, 보통 보면 이 개월 정도 단위 아니면 일 개월 단위로 다섯 번 미뤄진 상태로 드디어 발행 철회가 되는 거죠. 주가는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너무 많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, 뭐 시장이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은 한류타임즈 거래 정지 이런 소식 때문에 뭐 한류에이아이센터는 워낙 먼저 빠져 있어 가지고 별로 반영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하여튼 악재인 거는 확실하다고, 어, 보셔도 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광진윈텍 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전환사채 철회, 삼자 유상증자 미납 이런 거는 오타, 오타네요. 어, 조심합시다. 계속해서 조심을 하고 자기 보유 종목이 저런 게 없는지 납입이 되는지 날짜 체크해 놨다가 보시면은 조금 리스크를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상입니다.